다 같이 기도하심으로 1월 30일 토요일 아침 예배를 시작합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1월 마지막 주도 저희들을 사랑으로 은혜로 끌어주셔서 감사합니다. 2021년 시작한 지가 엊그제 같은데 벌써 한 달을 다 보내는 마지막 주를 맞이했습니다. 우리 기도한 대로 목표한 대로 하나님 앞에서 성실하게 잘 출발하고 있는지, 아니면 무너지고 어그러져서 다시 고치고 새롭게 출발해야 되는지를 잘 성찰하게 하시고 깨달음을 주셔서 고칠 수 있는 능력과 결단력을 주심으로 2월에는 반드시 성공적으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온전히 살아내는 우리 모든 아침 예배 주의 권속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말씀으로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내일 주일을 준비하며 예배를 사모하는 시간 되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아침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신약성경 요한 3서 1절에서 4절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신약성경 395면에 있습니다. 요한 3서 1절에서 4절 말씀 봉독할 때 살아계신 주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봉독합니다. 장로인 나는 사랑하는 가이오 곧 내가 참으로 사랑하는 자에게 편지하노라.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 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형제들이 와서 네게 있는 진리를 증언하되 네가 진리 안에서 행한다 하니 내가 심히 기뻐하노라. 내가 내 자녀들이 진리 안에서 행한다함을 듣는 것보다 더 기쁜 일이 없도다. 아멘. 봉독한 말씀 제목을 영혼의 부요함으로 잘되는 나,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상고합니다. 영혼의 부요함으로 잘되는 나.
여러분, 복 중의 복은 영혼의 부요함이 가장 귀한 복이고 가장 큰 복인 줄로 믿습니다. 영혼의 부요함이 그 어떤 부요함보다 우선해야 함을 아시는 하나님께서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그 놀라운 부요함을 우리 안에 이루시기 위해 사랑하는 자에게 영혼의 부요함을 방해하는 것들이 있을 때 이것들을 빼앗아 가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자기 영광을 잃지 않기 위해서 뺏어갑니다. 영혼의 부요함을 방해하는 모든 죄악된 것들 빼앗아갈 때 비록 아깝게 생각되고 아프기도 하겠지만 영혼의 부요함을 누리고 계속해서 영혼의 부요함의 복을 받기 위해서는 반드시 필요함을 아시기 바랍니다. 황량한 암석으로 가득 찬 산이 있었습니다. 풀밭이라고는 옹달샘 부근의 손바닥만한 땅으로 마치 망망한 바다 가운데 있는 한 섬 같아 보였습니다. 이 황량한 산에 토끼 한 마리가 살고 있었습니다. 그 옹달샘 옆에 손바닥만한 풀밭이 유일한 먹이였습니다. 그런데 가뭄이 오자 그나마 남아있던 옹달샘도 말라 비틀어져 버리고 옆에 있던 풀들도 말라버렸습니다. 이 토끼는 새로운 터전을 찾아 산을 넘고 산을 넘어 사흘 밤낮을 지나서야 풀이 있는 산에 다다르게 되었습니다. 근데 거기에는 굽이굽이 개울물이 흐르고 있었고 푸른 풀밭 천지였습니다. 이 토끼는 생각합니다. 지난날의 그 가뭄은 나에게 새로운 부유함을 가져다준 가뭄이었다고. 야고보서 2장 5절 말씀에 보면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들을지어다. 하나님이 세상에 대하여는 가난한 자를 택하사 믿음에 부유하게 하시고 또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나라를 유업으로 받게 아니하셨느냐. 세속적인 부유함이 결코 부유함이 될 수 없느니라 말씀하십니다. 누가복음 12장 21절에도 자기를 위하여 재물을 쌓아두고 하나님께 대하여 부유하지 못한 자가 이와 같으니라. 두 주인을 섬길 수가 없느니라. 마태복음 6장 24절에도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니 혹 이를 미워하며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며 저를 경히 여김이라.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느니라. 참된 부유함은 세상을 버리고 하나님을 얻는 것입니다. 창조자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는 자는 저 세상을 갖는 것과 같습니다. 이 비밀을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성경에 등장하는 영혼의 부요를 이루게 한 가이오의 생활상을 한번 우리 찾아볼 수 있길 바랍니다.
가이오의 생활은 어땠을까? 첫째는 세속을 쫓지 않고 말씀을 따라 살았습니다. 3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형제들이 와서 네게 있는 진리를 증거하되 네가 진리 안에서 행한다 하니 내가 심히 기뻐하노라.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말씀이 곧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믿고 순종하면 말씀은 곧 창조 능력이므로 기적이 일어나게 됩니다. 여러분, 아담은 하나님 말씀을 불순종함으로 하나님을 버렸습니다. 아니, 하나님으로부터 버림을 받아 에덴에서 쫓겨났습니다. 아담은 하늘길을 버림으로 땅의 길도 잃고 말았습니다. 예수님의 제자 가룟 유다도 선생님을 따르는 길을 버림으로 세상 길도 잃어버려 망한 자가 되었습니다. 바울의 선교 동역자 데마도 세상을 사랑하여 하나님을 버림으로 축복의 길에서 저주의 길로 가버렸습니다. 하늘길이 열려야 땅의 길도 열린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영혼이 잘 되어야 땅의 일들이 풀려지고 잘 될 수 있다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마태복음 16장 19절에 보면 내가 천국 열쇠를 네게 주리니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네가 땅에서도 무엇이든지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말씀합니다. 이런 축복을 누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가이오의 두 번째 생활은 주는 삶을 살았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5절 6절 말씀 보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자여 네가 무엇이든지 형제 곧 나그네 된 자들에게 행한 것이 신실한 일이니 저희가 교회 앞에서 너의 사랑을 증거하였느니라. 네가 하나님께 합당하게 저희를 전송하면 가하리로다. 그는 은혜를 베풀며 나누며 살았습니다. 성경에 보면 하나님 앞에서 사랑받는 자가 있는가 하면 미움을 받는 자가 있습니다. 우리가 사는 이 세상도 마찬가지로 어떤 사람은 사랑을 받을 만하고 어떤 사람은 미움을 받을 만한 짓을 합니다. 그러면 너무나 뻔한 질문을 하나 하겠습니다. 여러분은 사랑받는 자가 되기를 원하십니까? 아니면 미움받는 자가 되기를 원하십니까? 사랑받는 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는 세상 앞에서든 하나님 앞에서든 사랑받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남편에게 사랑받는 아내, 아내에게 존경받는 남편, 부모에게 사랑받는 자녀, 자녀에게 인정받는 부모, 직장에서 인정받는 일꾼, 사회에서 칭찬받는 그리스도인으로 하나님 앞에서 사랑받고 주의 종들에게 귀히 여김을 받고 교인들에게 높임받는 여러분 되시기를 다시 한번 축원드립니다. 오늘 성경에는 요한 사도가 가이오 장로를 사랑받는 자여 라고 부릅니다. 여러분은 어떤 사람이 사랑받는 자가 될까요?
여러분, 세상에는 공짜가 없습니다. 사랑받는 것에는 그만한 이유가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자가 사랑받을 만한 짓을 하기 때문에 사랑받는 겁니다. 그래서 말라기 1장에서 에서는 미워하고 야곱은 사랑한다 하셨습니다. 왜 하나님은 에서를 미워하시겠습니까? 에서가 능력이 없었습니까? 아닙니다. 그는 능력이 많아 아버지의 신음을 얻어 아버지는 당연히 자신의 대를 이을 자식을 생각했습니다. 에서는 누가 봐도 능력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세상적으로 본다면 인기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야곱보다 모든 면에서 건강하고 확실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왜 에서를 미워하고 야곱을 사랑하셨을까요? 한 가지 분명한 사실은 하나님은 나의 소유와 능력 때문에 사랑하지 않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가지고 있는 소유로 얼마나 높은지, 얼마나 가지고 있는지, 얼마나 배우는지를 가지고 판단하고 그를 높이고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절대로 그런 하나님이 아니십니다. 성경은 말씀합니다. 저가 나를 사랑하면 내가 저를 사랑할 것이요, 저가 나를 찾으면 내가 저를 만나리라. 오늘도 주님께서 나를 사랑하시는 이유는 딱 한 가지입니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면 주님은 나를 사랑해 주실 줄로 믿는 것입니다. 내가 가진 것이 없고 부족해도 세상 사람들이 가난하다고 무식하다고 가진 것 없다고 배경이 없다고 나를 멀리해도 하나님은 절대로 그런 분이 아니시라는 겁니다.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은 에서는 능력이 많았기에 세상 사람들에게 사랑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그는 하나님을 찾지 않은 것입니다. 그러니 하나님과의 사이가 멀어지고 하나님은 그를 미워하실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나 야곱은 가진 것이 없었습니다. 힘도 건강도 부족했습니다. 밖의 활동보다 집안의 활동을 더 좋아하는 부족한 연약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사랑하고 의지했기에 하나님은 야곱을 사랑하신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내가 주님을 사랑할 때 주님의 사랑을 받게 된다는 사실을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나 문제는 내가 주님을 사랑할 만한 능력이 있느냐는 것입니다. 내가 무엇으로 주님을 사랑할까 하는 것입니다. 오늘 성경을 보면 사도 요한이 가이오 장로에게 사랑하는 자여라고 칭찬했습니다. 무엇 때문에 칭찬한 것입니까? 가이오는 자신이 가진 것으로 나그네 된 사람을 성심성껏 성의껏 잘 대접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칭찬받은 것입니다. 하나님은 주는 자에게 항상 더 넘치도록 주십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밖에 없는 이삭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을 한번 보십시오. 예수님께서 하나밖에 없는 자기 생명을 죄인들에게 바친 것을 보십시오.
고린도후서 8장 9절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너희가 알거니와 부유하신 자로서 너희를 위하여 가난하게 되심은 그의 가난함을 인하여 너희를 부요케 하려 하심이니라. 예수께서 말씀하십니다. 누가복음 6장 38절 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곧 후이 되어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하여 너희에게 안겨주리라. 너희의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도 헤아림을 도로 받을 것이니라. 영혼의 부요는 모든 것을 다 가지고 있는 것과 같습니다. 고린도후서 6장 10절 보겠습니다. 근심하는 자 같으나 항상 기뻐하고 가난한 자 같으나 많은 사람을 부유하게 하고 아무것도 없는 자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자로다. 영혼의 부요를 위해 다른 것을 희생할 각오가 되어 있다면 그는 이미 주께서 주시는 부유함에 들어선 사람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2021년은 여러분의 영혼의 부유함으로 잘되는 나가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잘되는 가정, 잘되는 직장, 잘되는 여러분 회사, 일터, 이 나라가 되기를 꿈꾸며 기도하며 나아갑시다. 반드시 그 축복을 우리에게 허락하실 하나님 것을 찬양하고 감사합시다. 반드시 내가 너를 축복하리라. 찬양하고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반드시 내가 너를 축복하리라. 반드시 내가 너를 들었으리라. 천지는 변해도 나의 약속은 영원히 변치 않으리. 두려워 말라, 강하고 담대하라. 낙심하며 실망치 말라. 낙심하며 실망치 말라. 실망치 말라. 내 소원 이루는 날 속히 오리니 내게 영광 돌리리. 내 소원 이루는 날 속히 오리니 내게 영광 돌리리. 반드시 내가 너를 축복하리라. 반드시 내가 너를 들었으리라. 세상의 소망이 사라졌어도 온전히 나를 믿으라. 두려워 말라, 강하고 담대하라. 인내하며 부르짖으라.
인내하며 부르짖으라 부르짖으라. 영광의 그날이 속히 오리니 내게 찬양하리라. 영광의 그날이 속히 오리니 내게 찬양하리라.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영혼이 부요함으로 잘되는 내가 되기를 원합니다. 영혼이 부유하지 못하면 육적인 세상적인 잘됨이 우리가 무슨 상관이 있겠습니까? 세상 것으로만 채우려고 하는 잘못된 순서를 이제는 바꾸게 하여 주옵소서. 영혼이 먼저 부유하고 세상이 형통한 복을 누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참된 부유함은 세상을 버리고 하나님을 얻는 것이라 했습니다. 세속을 쫓지 말고 말씀을 따라 사는 자들 되게 하시고, 누가 뭐라 해도 주는 자의 삶으로 이 세상에서 인정받는, 오늘 가이오 장로와 같이 사랑받는 자여라는 칭함받는 성공적인 인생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내일 주일 예배를 준비하며 사모하는 영혼들로 영혼의 부유함으로 하나님 바라는 참된 예배자로 설 수 있도록 우리를 이끌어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의 놀라우신 사랑과 성령님의 교제 충만케 하심이 영혼의 부유함으로 잘 되는 나인 것을 사람들 앞에 보여주고 하나님 앞에 서기를 원하는 주의 모든 믿음의 식구들 머리 위에 영원히 함께 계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